어, 오늘 이 귀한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지하 벙커에서 예배 드리는 것은 제가 평생 처음 있는 일입니다. 아, 너무너무 감격스럽고 또 어, 우리 레지스탕스처럼 뭔가 비장한 예, 각오도 생기는 것 같고 꼭 우리가 아, 유대 나치주의와 아, 그 싸움을 하는 그런 게릴라 전의 그 모습을 생각을 했습니다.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예배의 처소가 이렇게 지하 벙커에서 드린다는 것이 너무너무 놀랍기도 하고, 그러나 우리 민족이 처한 환경, 또 앞으로 우리가 가야 할 그 길들이 그다지 평탄치가 않다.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삶의 예정들이 우리들의 삶은 정말 고된 삶이었습니다. 아, 저는 오일팔을 경험을 하지 않았지만은, 그러나 저는 천구백팔십 년도 오월 이십삼일 미국으로 출국을 했고, 그 전에 오일팔 항쟁 운동이 일어났다는 그 소식을 친구들이 와서 전해주고 해가지고 미국에 가니까 저에 대해서 많이 물었습니다. 오일팔 그 사건이 어떻게 된 건가? 저는 어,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할 수 없었어요. 왜냐면 그 내용을 모르고 전두환이가 이거 일으켜가지고 어? 뭔가 확 전두환의 정, 정권을 잡으려고 하는 그런 것으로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두환 대통령에 대해서 모두가 그 비난의 그 말을 했습니다. 아, 저는 그것과는 상관없이 좌우지간 오늘날에 있어서 우리 신농국 우리 주민을 만나면서 오일팔에 대한 새로운 개념을 정립하게 되었고, 오일팔은 정말 어, 북한군이 대한민국을 어, 전복하기 위한 어, 술수였고 음모였고 어, 그것이 현실화되었다는 사실 앞에서 우리는 오일팔에 대한 역사적 규명을 반드시 해야 된다는 사실 앞에서 지금 허위로 날조되어진 오일팔 유공자들에 대한 그런 모든 것들을 다시 정립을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시편 십사 편의 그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저는 그 마음이 부패하고 수행이 가증하여 악을 행하는도다 라고 했는데, 바로 어리석은 자가 바로 누굽니까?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입니다.
대통령 각하, 다음 달에는 비가 올 것입니다. 무슨 소리야? 그까짓 그 믿지도 마라! 어? 하는 그 대통령이나 군수가 어? 그 시장이 다음 달에는 반드시 비가 올 것입니다. 그놈 하나님의 이름 뭐야? 어? 이런 대통령의 하나님을 무시하고 이 악을 행하는 이것은 대한민국이 얼마나 후패하고 가증한 악을 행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바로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타나셨을 때 내가 너희 하나님이다라고 우리에게 보여주지도 않아요. 어떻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여줍니까? 하나님은 계시의 하나님이에요. 아, 어떻게 계시합니까? 해와 달과 별들을 통해서 산천초목의 나무와 그리고 강가와 바다의 모든 어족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의 눈으로 확인되어지는 사시사철의 모든 분야와 봄, 여름, 가을, 겨울의 그런 모든 변화의 과정들과 그 인간의 계획과 인간의 삶이 너무너무나도 허무하다는 사실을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내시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 사상이 어떤 사상입니까? 그 바로 공산주의 사상이에요. 공산주의 사상은 무신론이고 하나님을 학대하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의 계시의 정신을 완전히 난폭하게 깎아내리는 것이 바로 공산주의 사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대항하는 대한민국의 적은 바로 어딥니까? 공산주의 사상이고, 그리고 공산주의 사상으로 무장되어진 공산주의 주체들이 바로 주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적이 어딥니까? 대한민국을 위태롭게 하는 그것이 주적입니다. 이게 국방부 장관의 답변이라면 자격이 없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주적이 누굽니까? 바로 노스코리아, 중국, 러시아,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이 없다 하는 그 사상을 가진 자들이 바로 주적입니다. 하나님은 대한민국을 사랑하시고 자유를 주시고 미국 시장은 우리 미국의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통해서 대한민국이 건설하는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냈고, Great America, Great America라는 것은 하나님 절대 중심 사상입니다. 대한민국의 사상도 바로 대한민국을 살리고 대한민국을 이끌어내는 그 원천의 힘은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보면 모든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갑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들 가슴 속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 사상을 뼈에 새기고 우리가 당한 이 오늘날의 삶의 모습이 무법, 독법, 악법, 불법 이러한 우리 사회에 찌그러지고 망가지고 헝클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경제가 망가지고 외교가 망가지고 사람이 망가지고 입법, 사법, 행정 모든 이 삼권 분립의 그런 기본 질서조차도 망가지는 이런 엄청난 상상할 수 없는 이 망, 망가지는 대한민국의 모습을 보면서 이것은 참상입니다. 우리 한국 교회가 정직하지 못하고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살지 못했다고 하는 그 죄값을 지금 우리가 눈앞에서 보고 있고 그것을 당하고 있고 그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당하고 해도 성명서 몇 번 얘기한다고 해서 풀어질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힘을 모아서 옛날에 정말 월남전에서 투항했던 우리 맹호부대, 청룡부대, 비둘기부대 이런 강인한 정신력을 회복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우리는 정신적으로 너무 잘 먹고 잘 사는 바람에 모든 사상들이 다 무너져버리고 말았어요. 황장엽 선생은 말합니다. 대한민국의 문제가 바로 무엇이냐? 경제, 외교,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사상전이라고 했어요. 지금 우리는 사상전에서 무너진 거예요. 사상이 무너졌기 때문에 우리 잘 살잖아요. 외교적인 면에서 우리는 세계 열방 가운데서 가장 으뜸가는 외교에 탁월한 하나님의 지, 지혜와 능력과 그리고 테크닉을 갖고 외교 무대에서 대한민국이 앞장서고 있어요. 그러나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이 사상의 문제. 그 사상의 문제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현재 비참한 상황을 맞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이 사상전에서 바로 세워야 되고 학교 교육이 바로 세워져야 되겠고 군인들의 기강이 바로 세워져야 되겠고 그것은 교육에서 기인된다. 바로 사상이 무너진 것은 교육에서 무너졌습니다. 우리가 남침을 했습니까? 북침을 했습니까? 이 사상부터가 틀린 거예요. 우리가 북침을 했습니까? 예? 이러한 기조부터가 우리 지금 이재명 어? 내각을 다 보면은 수많은 한 사람도 <laughs> 죄를 안 지은 사람도 없고 다 교도소 출신이래요. 교도소 출신들로만 이 조직이 돼 있어요. 얼마나 팽팽합니까? 한번 걸리면 그냥 죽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눈치 볼 것도 없고 아무 자기들 생각대로 다 모든 것을 일을 하는 거예요. 서로 다 똑같은 어? 마음을 갖고 자기들 생각대로 하기 때문에 나라가 완전히 망가지는 거예요. 이미 이 대한민국이 완전히 말초 어, 끝까지 다 드러나 버렸어요. 거짓골이 되어버렸어요. 그레이트 코리아가 이제는 완전히 에? 박살나 버렸어요. 우리는 이런 작은 모임이지만은 그러나 이 작은 모임 가운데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사랑하시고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수 있는 지도자들이 바로 여기에 모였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귀중히 보시고 시온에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역사와 기적이 일어나는 곳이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 신동국 우리 중위를 통해서 이 나라의 비전과 잘못된 역사를 다시 한번 회복하고 오일팔을 중심으로 해서 오일팔이 건강해야 다른 모든 역사관도 바로 세워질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역사관 정립이 중요한 것이고, 역사관 정립은 바로 사상과 가치, 바로 우리와 어깨동무를 하면서 대한민국을 건설하고 대한민국을 유지하고 대한민국을 성장하고 대한민국을 발전시키는 귀한 기초 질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모여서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도 중요하고, 그리고 우리가 나아갈 방향 속에서 우리의 비전은 하나님 절대 중심 사상. 하나님의 절대 중심 사상은 어느 곳에 가도 나를 인정해라. 어느 곳에 가도 나를 존귀하게 여겨라. 그 사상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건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이 없다 하는 부패하고 소행한 가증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반드시 멸망이 올 것입니다. 지옥과 천국이 있는데 모두 지옥 갈 겁니다. 우리의 가슴 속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감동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금남로 전투에 어떤 내용이 담겨 있기에 저들 세력들은 그 오랜 사십사 년의 세월들을 보내고 사십오 년 만에 신동국 당시 중위를 오일팔 특별법으로 처벌해달라고 고발을 했을까요? 오일팔의 아킬레스건이 담겨있는 금남로 전투를 꼭 보시고 오일팔의 진실을 바로 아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십오 년 전 십일 공수 육십이 대대 사지역대 중위로 참전한 신동국 중위의 부대원들 오십여 명이 전남도청 맞은편 수협빌딩 옥상에서 저들 세력들과 교전을 벌여 시위대 선두에서 선동하던 저들 세력들을 사살하여 제이의 육이오를 면할 수 있었던 상황에 대해 신동국 중위 외 부대원들 그 어느 누구도 침묵하고 있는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일일 수요일의 상황, 그것을 뒷받침해주고 있는 작계 팔공오일팔이 출간되었습니다.
작계 팔공오일팔에는 당시에 구체적인 엄청난 사실들을 밝히고 있습니다. 금남로 전투와 작계 팔공오일팔 그리고 김대중이 임명한 청죽회 국정원장들이 나라를 붉게 만든 것을 폭로한 김대중과 청죽회 국정원장들의 대남 공작까지 여러분들이 꼭 보시기를 바랍니다.
작계 팔공오일팔 꼭 보십시오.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이 오일팔 때문에 아무리 대한민국이 잘해도 오일팔을 그냥 놔두면 대한민국은 망해요. 오일팔은 무슨 수를 해서라도 역사 다시 써야 돼.
주문은 먼저 농협 예금주 황진무 삼육공 다시 공이 다시 일사영삼구이에 권당 이만 원을 입금하신 후 핸드폰 공일공 이오영칠 사팔육일에 문자로 주문자 성함, 주소, 주문수량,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입금과 주문문자 확인 후 답변을 드린 후 발송을 해드리게 됩니다. 오일팔 당시 현장 참전 군인이 적나라하게 쓴 금남로 전투와 하나회 숙청 후 육사의 붉은 사조직 청죽회 실세들이 장악하여 대한민국을 붉게 만들어 오늘에 이르게 한 것을 폭로한 정담의 두 번째 책, 이 세 가지 필독을 권합니다.